지금도 계속해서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고 계시는데 그중에 몇 분의 기도 제목을 나누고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일일팔사님, 강성민 집사님 가정에 행복과 평안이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응원하고 힘내게 해주세요. 칠칠구팔 성도님, 예수님 불안증으로 심장이 계속 빨리 뛰고 쿵쾅거려서 많이 힘듭니다. 잠잘 때도 심장이 빨리 뛰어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공육팔이 성도님, 마음의 평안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삼육오이 성도님, 하나님 송보울 인격적으로 만나 주세요. 영적 고질병 혈기 항복하고 예수님께 다 드립니다. 난 기도밖에 할 수 없는 있는 게 없어요. 기도합니다. 팔오칠팔 성도님, 딸의 우울증 치료, 인격적으로 주님 만날 수 있도록 마음의 상처 치유. 어, 마음이 아프고 힘든 분들이 많으신데 같이 한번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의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하나님, 하나님의 평강이 마음을 지켜주면 불안, 초조, 염려, 근심 떠나갈 겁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생각을 지켜주면 머리 복잡하고 두통하던 거, 헷갈리고 어지럽던 거 떠나가고 머리가 상쾌해질 겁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과 딸들 아닙니까? 하늘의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려라. 주는, 이는 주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하나님, 약속하신 대로 주님께 맡겨 올릴 때 회복케 하시고 치유하시고 강건케 하시고 담대하게 하시고 용기를 얻게 하시고 일어나 빛을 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기 읽어드린 성도들의 기도 제목만 아니라 많은 성도들이 문자로 메시지 보냈습니다. 저마다의 처지, 사정, 형편 가운데 개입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만민 가운데 증명하는 도구가 되도록 삶 속에 개입하시고 축복하시고 기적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